건축기사 필기시험 건축구조 과목에서 적용되어질 수 있는 몇 가지 유용한 정보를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산이 어렵거나 귀찮은데요. 답을 쉽게 체크할 수 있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지금 이런 문제들은 평형이라는 조건이 있죠. H는 0, 수평평형이죠. V는 0, 수직평형, 모멘트는 0, 회전평형이 되겠습니다. 이 조건을 걸어서 지금 수평의 화살표는 없으니까 이 두 개의 조건식을 써서 미지수 F와 미지수 X를 구해라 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꼭 식을 써야만 하냐 이런 얘기죠. 자, 아래로 25, 위로 100, 아래로 100이니까 이 두 개가 상쇄되면 0이죠. 그렇다면 얘는 25일 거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손쉽게 이 수직평형 조건을 적용을 할 수 있다는 얘기죠. 두 개를 찾았습니다. 그런데 내가 이 X를 구하기 위해서 모멘트가 힘 곱하기 거리라는 원리를 이용해서 특정의 위치 한 군데를 설정해서 0이라는 조건을 걸면 X라는 위치를 아무 데서나 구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식을 쓰지 말고 스케일감이 있잖아요. 감각. 여기가 1m인데 여기가 0.5m면 얘는 1m는 아니겠죠. 그렇다면 쉽게 답을 찾을 수가 있는 내용이죠. 자, 이렇게 약간의 편법을 이용해서 답을 쉽게 찾을 수 있는 내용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식적인 내용이 있지만 식을 쓰지 않고 답을 손쉽게 찾는, 체크할 수 있는 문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림 같은 옹벽에 토압이 작용하는데 전도라는 개념을 물어봤어요. 배가 뒤집히는 것이 전복이죠. 그렇다면 건축물이 뒤집히는 것이 전도입니다. 결국 모멘트가 작용한다는 얘기죠. 그렇다면 여기를 수평하중 10을 작용하니까 이 옹벽이 앞으로 이렇게 넘어가려는, 돌아가려는 현상이 전도인데, 이 A점에서 모멘트를 계산해 보면 10 곱하기 직각거리 2m죠. 2m. 그런데 이 옹벽이 넘어가지 않기 위해서 W 곱하기 웨이트죠. 이 전체의 무게가 하나 있는데 그것이 이만큼의 거리를 유지하고 있다는 얘기죠. X 도심을 유지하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이때 좌변이 더 크다면, 10 곱하기 2가 더 크다면 전도가 될 거고요. 우변이 더 크다면 전도되지 않을 거다. 그러니까 전도되지 않을 거다 이런 조건을 건 거예요. 자, 이렇게 봤더니 W하고 X하고 두 개의 미지수가 생겼어요. 그럼 W도 구해야 되고 X도 구해야 되는데 X도심도 지금 자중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 W, weight를 구하라는 거죠. 그럼 X도심은 알아서 구해와라 이런 얘기입니다. 결국 이 사다리꼴 도형에 대해서 삼각형과 사각형으로 분해해서 X 도심을 구하라는 내용인데, 지금 형태의 도심이 내가 이렇게 생각 딱 잘라보니까 이만큼은 삼각형이고 이만큼은 사각형이잖아요. 그럼 2m보다 약간 요 정도의 도심이 있을 거예요. 사다리꼴의 도형의 중심이. 그렇다면 약 여기를 이 정도의 값을 대입을 해주시면 어떻게 될 거냐는 거죠. W가 10 근처에 있는 내용이 답이다 이런 내용 아닙니까? 이렇게 답을 찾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물론 정확하게는 이렇게 될 겁니다. 정확한 해법으로는 여기가 S도심이 삼각형 2분의 1 곱하기 밑변이 높이 6, 사각형 1 곱하기 6이죠. 1 곱하기 6. 두 개를 합친 게 사다리꼴인데 위에다가 그대로 씁니다. 이렇게 쓰고, 자, 요 삼각형을 3등분하게 되면 3분의 2, 3분의 2, 3분의 2니까 3분의 4의 위치에 있고, 사각형은 도형의 중심이 여기 있으니까 2 더하기 1의 반이니까 2.5의 위치에 있죠. 그럼 이걸 계산기를 눌러보시면 2보다 조금 작은 값이 나올 거예요. 그럼 2라고 생각했을 때하고 별반 차이가 없다 이런 얘기잖아요. 2일 때는 10인데 2보다 조금 작은 값을 나오는 것을 확인하면 이게 10보다 약간 크게 나온다 이런 얘기입니다. 처음부터 형태를 관찰해서 자, 모멘트에 대한 내용만 생각을 했을 때 쉽게 답을 찾을 수 있는 형태의 예제라고 보실 수 있는, 쉽게 답을 체크할 수 있는 문제 유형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또 다른 문제 유형인데요. 이 절대 최대힘 모멘트라는 개념을 물어봤습니다. 절대 최대힘 모멘트. 그렇다면 이 차륜 하중이죠. 자동차예요. 자동차가 있는데 차 바퀴의 무게가 떨어지는 거죠. 차 바퀴에 이렇게 무게가요. 차륜 하중이 차가 이렇게 이동을 해가는데 어디에서 가장 많이 휘어질 건지를 물어보는 내용입니다. 그렇다면 기둥과 기둥과 보가 있는데 다리 위를 지나간다고 보면 돼요. 이 자동차가 요 정도에 오면 이런 형태로 휘어질 거고, 이 자동차가 이 정도에 오면 이런 형태로 휘어질 거고, 자동차가 가운데 오면 이렇게 휘어질 거고, 자동차가 이 정도 오면 이렇게 휘어질 거고, 자동차가 지나가 버리면 얘는 평온한 상태를 유지할 거예요. 그럼 이 무게를 가지고 있는 자동차 차륜 하중이 가운데쯤에 왔을 때 가장 많이 휘어질 거라는 건 뻔히 알 수 있는 사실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럼 이 절대 최대 모멘트는 일단 이 센터를 가르는 거예요. 이 16m라는 경간을 가지고 있는 보를 반을 가르는 거죠. 센터라인. 그럼 이쪽이 8m, 이쪽이 8m입니다. 그러면 큰 쪽 바퀴에 힘이 많이 걸릴까요? 작은 쪽 바퀴에 힘이 많이 걸릴까요? 그럼 누구나 다 큰 쪽 바퀴라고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그럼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가 절대 최대 모멘트예요. 굳이 휜 모멘트도를 그려보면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꺾이는 형태의 그림이 그려지는데 요 값하고 요 값하고 누가 더 최대값이 두 개가 있는데 누가 더 절대값이 큽니까? 라는 형태의 문제예요. 당연히 얘가 큽니다. 큰 쪽의 하중 센터를 갈라놓고 가운데 센터에서 가까운 쪽에 큰 쪽의 하중 바로 밑에 그 위치가 절대 최대 모멘트 발생 위치니까 지금 B점으로부터 거리를 물어봤죠? 그럼 이게 8m니까 일단 처음부터 이 둘 중에 하나가 답일 거라는 거예요. 둘 중에 하나가 답인데 B점으로부터 답을 물어봤으니까 8m보다 조금 작겠죠. 네, 이렇게 답을 찾는 겁니다. 7.5m 위치에 있을 거다. 그러니까 손쉽게 답을 찾을 수 있는 내용입니다. 정확하게는 이제 바리뇽의 정리라는 걸 이용을 해서 합력의 위치를 구한 다음에 그 합력의 위치와 큰 쪽의 하중을 2등분하는 위치를 설정해 놓고 이동을 시켰을 때 두 개의 센터라인을 일치시켰을 때 지점 반력을 구하고 두 번의 휨 모멘트를 구하는 내용이 생각보다 시간이 오래 걸릴 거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전체 거리를 그냥 반을 나눠 놓고 큰 쪽의 하중 밑에서 생긴다라고 생각하면 손쉽게 답을 찾을 수 있는 하나의 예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림과 같은 재료의 푸아송비는 이라고 물어봤습니다. 이 푸아송비라는 것이 푸아송비리 변형률 대 변형률의 관계입니다. 짧은 쪽 diameter 직경 쪽의 변형률, 짧은 쪽의 변형률을 긴 쪽의 변형률로 나눈 거예요. 그럼 이 짧은 쪽은 D분의 델타 D, 긴 쪽은 L분의 델타 L. 이렇게 식을 써놓고 여기에 1000, 여기에 1, 여기에 짧은 쪽 100, 여기에 짧은 쪽 0.03을 넣자는 얘기죠. 그러면 답이 나올 텐데 우리가 보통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자는 거죠. 지구상에 있는 재료들, 특히 철근이라는 철이라는 재료하고 콘크리트라는 재료가 현대 건축을 대표하는 재료잖아요. 이 두 가지는 상식적으로 알자 이런 얘기입니다. 그럼 철의 푸아송비는 3분의 1에서 4분의 1 정도의 값을 가져요. 콘크리트의 푸아송비는 6분의 1에서 한 10분의 1 정도가 나옵니다. 10분의 1. 그런데 이거의 역수라는 것도 하나 좀 기억해 두시면 좋겠어요. M이라고 부르고 푸아송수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얘는 푸아송비라고 하고요. 얘는 푸아송수예요. 역수예요, 역수. 그렇다면 이 역수는 3에서 4 정도가 나올 거고 콘크리트는 6에서 10 정도가 나온다는 거죠. 역수니까요. 예. 이런 거 알고 계시다면 매우 유용합니다. 여기가 0.3333 이렇게 나오는 거고 여기가 0.25가 나오니까 요 정도의 값이 나온다는 거죠.
여기가 0.166666 이렇게 나오고 여기가 0.1이니까 요 정도의 값이 나온다는 거죠. 그렇다면 현대건축을 대표하는 이 두 가지 재료에서 이 철에 대해서 시험 문제 냈다는 거예요. 0.1보다 크게 나온다는 얘기죠. 참고로 얘는 제정신이라면 답이 될 수가 없어요. 1번은 짧은 쪽을 긴 쪽으로 나눴으니까요. 그리고 상한값이라고 하죠. 푸아송비의 상한값을 고무라고 하는데 0.5 정도를 상한값으로 보고 있어요. 그렇다면 그 중간 정도의 값인 얘를 시험 문제에 출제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철을 시험 문제에 냈다는 거예요, 지금. 우리나라에서, 한국에서 건축구조 기준에 이 푸아송비를 0.3으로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의 값이 나오는데 0.3으로 규정을 하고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처음부터 딱 보자마자 1보다 작은 값이 답이에요. 대부분 0.1에서 0.5 사이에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얘를 타겟으로 시험 문제 낸다는 거죠, 얘를. 예. 그런 내용을 하나 기억해 두신다면 손쉽게 답을 찾을 수 있는 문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번에는 푸아송수를 물어봤죠? 그러면 푸아송비의 역수니까 항상 1보다 큰 숫자가 나올 거예요. 이거 제정신이면 답을 이걸 체크하시면 안 됩니다. 그런데 아까 푸아송비가 3분의 1, 4분의 1이었으니까 푸아송수는 3에서 4 정도가 나오겠구나라는 걸 연상하고 있다면 답이 금방 찾아진다는 거죠. 답을 벌써 찾았습니다. 이런 건 없어요. 뭐 66 뭐 이런 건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 내용은 원래 푸아송수 M이라는 것이 엡실론과 엡실론의 관계인데 이번엔 긴 쪽을 짧은 쪽으로 나누는 거죠. 그럼 L분의 델타 L, D분의 델타 D, 여기 이제 하나씩 직경 22mm, 길이 500, 여기 델타 D 0, 델타 D가 0 센티미터로 났나요? 그러면 그냥 센티미터로 여기 0.0006 이렇게 대입을 하고 직경 2.2, L 길이 50. 자, 여기 늘어난 거예요. 여기 있죠. 0.04. 이거 계산기 눌러보시면, 이거 계산기 눌러보시면 이렇게 나온다는 거예요. 이게 계산이 귀찮은데 답을 쉽게 찾을 수 있는 하나의 유형이라는 거죠. 푸아송비, 푸아송수의 특별한 어떤 재료적인 재원들을 알고 있다라고 생각하면 답을 쉽게 찾을 수 있는 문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탄성계수하고 푸아송비를 같이 물어봤네요. 그런데 지금 보기 지문을 보니까 0.25, 0.16 이게 푸아송비죠. 이게 지금 콘크리트예요. 이거 분명히 콘크리트예요. 어떤 이런 원주형 공시체의 축방향 하중을 300kN을 가했더니 이 형태가 이렇게 변형이 되었는데 원래 길이보다 줄어든 양이 있을 거고 늘어난 양 뭐 이런 거 제시를 해줬을 거죠. 그러면 아까 이런 얘기 했잖아요. 콘크리트의 푸아송비는 6분의 1에서 10분의 1 정도가 나오니까 여기가 0.1이죠. 여기가 0.166 이렇게 돼요. 0.16666, 167 뭐 이런 정도의 값이 나와요. 그럼 지금 얘네들이 답이라는 거죠. 이 둘 중에 하나가. 그리고 콘크리트의 탄성계수가 보통 한 3만 정도가 나오거든요. 3만 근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면 쉽게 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어떤 재료적인 특징을 알고 계시다면 콘크리트의 탄성계수는 한 3만 정도, 3만 메가파스칼이라고 하죠. 이 정도의 값이라는 것을 알고 계시다면 쉽게 답을 찾을 수 있다는 겁니다. 같은 단위죠. 예. 자, 정확하게 이런 얘기죠. 응력은 탄성계수 곱하기 변형률인데 A분의 P 면적당의 힘이 E 탄성계수 곱하기 L분의 델타 L. 자, 이제 하나씩 대입들을 해서 요 2만 구할 수 있다. 그런 내용이죠. 300 곱하기 10의 3승 뉴턴 넣고 4분의 파이 150의 제곱을 넣고 길이 300 대입을 해주시고, 자, 0.16 대입해 주시면 탄성계수가 31,830 정도가 3만 정도의 값이 나온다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푸아송비는 엡실론과 엡실론의 관계인데 D를 L로 나누니까 여기가 D분의 델타 D, L분의 델타 L 각각을 하나씩 찾아가서 대입을 해주신 다음에 계산기 누르시면 0.125가 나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뻔히 예측할 수 있는 내용이니까 이런 재료적인 특징들을 알고 계신다면 답을 쉽게 체크할 수 있는 하나의 중요한 꿀팁이 되지 않을까라고 볼 수가 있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